자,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예, 회원입니다. 우리 김재훈씨. 지금 낚시 시작하고 지금 바로 지금 농어 한 마리 낚았는데요. 지금 몇 번째 캐스팅에 입질 받으신 거예요, 이게?
첫 캐스팅에 바로 받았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예.
<laughs> 고기 저희가 오후 3시부터 와가지고 지금 캐스팅을 계속해서 지금 고기를 불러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오자마자 지금 바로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입질 거리는 어느 정도 되나요?
아, 전방에 한 40m 지점에서 몰 옆으로 싹 지나오는데 이제 꼭 하고 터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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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루어가 착수하고 뭐 얼마
착수하고 한 15m 정도 가면 예.
끌어왔을 때, 아, 뭐 조금 빠르게 감으셨나요? 아니면 슬로우 릴링으로?
슬로우 릴링에 jerking 한번 시켰어요.
아, 그 상태에서 지금 몰이 지금 보니까 요 자갈밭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입구 쪽은 좀 많이 피어 있고 여기는 조금 없더라고요.
아, 이쪽에 지금 우측편에 몰 끝나는 부분이 이쪽에 섞여 있거든요.
예, 예. 아, 몰 가장자리에서 입질 받으신 거네요.
그쪽으로 예, 예, 타고 하고.
자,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맞다.
예.
루어는 어떤 거 사용하셨어요?
루어는 그 가오피싱에서 나온 난다라고 루어.
예. 예. 아, 요게 지금 뭐 sinking pencil bait네요.
예, 예.
요게 길이가 뭐 그렇게, 아, 그래서 90cm sinking 타입 pencil bait로 지금 우리 씨알 괜찮은 봄농어를 낚았습니다.
90입니다. 예. 9cm. <laughs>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김재훈 회원님이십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지금 또 농어 입질이 들어올 시간대니까 또 한 마리 더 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에, 예, 씨알 좋은 봄농어를 낚았다 우리 상남자피싱클럽 김재훈 회원 지금, 예, 농어, 첫 농어를 갈무리한 다음에, 예, 지금 두 번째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동해안 이 워킹 농어루어낚시 기본 액션 연습법인, 예, slow reeling 도중에 한 번씩 이렇게, 예, 첫 jerking을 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농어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상남자피싱클럽, 예, 회원 김재훈 씨 지금, 예, 농어를 걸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대왕암 자갈밭입니다. 예, 울산권에서 제일 유명한 농어 포인트 중 하나죠. 자, 지금 두 번째, 예, 지금 도착하자마자 지금 캐스팅을 채 5번도 안 했거든요. 그 상황에서 지금 두 마리째 농어를 걸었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자, 파도를 피해서, 자, 농어를 끌어올립니다. 자, 한번 봐보십시오. 자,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아까 첫 번째 고기 낚고 바로 지금 또 한 마리 더 부탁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이고, 이거 약속 그대로 지켜주시네요. 자, 아, 그렇습니까?
아유, 너무 많이 들어왔네요, 지금.
오늘 어떻게 마리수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 일단 빠지기 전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인터뷰를 계속하고 싶은데, 이 봄농어 예민하니까 또 언제 빠질지 모르거든요. 빨리 갈무리 하시고, 예, 사진만 빨리 찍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비 채비 아까 첫 번째 농어를 낚았을 때와 똑같습니다. 아, 우리 김재훈 씨 지금 세 번째, 예, 농어를 걸었습니다. 예, 오늘, 예, 한 마리 낚고 떼농어 들어왔을지도 모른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네요. 자, 우리 김재훈 씨 지금 세 번째 농어, 예, 요 바로 앞에 지금 한 마리를 더, 걸었다 숏 바이트가 났거든요. 자, 놓치지 않았습니다. 두 번 실수하지 않고 농어를 끌어냅니다. 자, 세 번째 농어입니다. 자, 세 번째 농어. 요 루어는 지금, 교체를 했네요.
예.
자, 세 번째 농어입니다. 자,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농어. 예, 지금 봄농어. 이렇게 때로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지금. 자, 이제 갈무리 좀 해주시고요. 자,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자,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예, 지금, 예, 거의 뭐 낚시를 시작하고 한 15분, 20분 사이에 지금 농어 4마리를 걸었습니다. 우리, 자, 상남자피싱클럽 김재훈 회원입니다. 오늘 손맛 제대로 보고 있고요. 자, 뭐, 입질이 약간 뜸하다 싶으면 바로 루어를 교체하는 방법으로 지금 연달아 지금 4마리를 걸어냈습니다. 자, 루어를, 요건 또, 예, 이게 첫 번째 농어를 걸었던 그 루어로 지금 교체를 한 다음에 네 번째 농어를 걸어냈습니다.
다시 난다로.
자, 빨리 하십시오, 빨리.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자, 아니요, 아니요. 사진 한 컷만 찍고요. 그 리크립을 한 번만, 예. 자, <laughs> 네 마리째. 지금 농어가, 예, 아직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갈무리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와, 조심해야 됩니다. 네 번째 농어를 걸어서 무트로 끌어올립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농어 바늘털이 물 밖에서도 아주 화려합니다. 농 5마리째 농어입니다. 자, 요번 거 조금 더 씨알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주변에 모래밭이 있어서 지금 갈무리가 쉽지 않습니다. 자, 다섯 번째 농어. <laughs> 지금, 자, 올라옵니다. 올라와. 자, 아주.
안녕하세요. 네.
홍균씨, 임프로님 지금 빨리 붙었어요. 농어 지금 빨리. 자, 우리 오늘 같이 자고 취재를 하기로 돼 있는, 예, 거산코리아 필드 테스터 임홍균 씨 이제 도착을 했고요. 자, 우리 김재훈 씨는 지금 떼농어를 만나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다섯 마리째 농어를 걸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농어를 한번 옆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5마리째 농어입니다. 자, 주둥이를 한번 잡고, 예! 좋습니다. 멋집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자, 우리 거산코리아 필드 임홍균 씨가 지금 입질 받았다가 지금 원줄이 터졌는데요. 그 터진 사이에 우리 김재훈 씨는, 우와!
형 거 걸려있어요. 형 거다, 형 거, 형 거.
6마리.
형 거다. 형 거, 형 거. 형 형제, 형제.
와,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잠깐만, 일단 뒤로 가서 끄집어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지금 줄이,
야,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줄이 여기 있어요. 농어네, 농어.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아주 희한한 상황입니다. 희한한 상황.
와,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잠시만요. 자, 한번 볼게요.
우리 뭐야, 줄이.
와, 줄이 지금 저한테도 지금, 잠시만요.
일단
일단 줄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와,
우리 거상코리아 임홍균 씨가 농어를 걸었어요.
나왔다.
근데 힘겨루기 과정에서 원줄이 터져버렸어요. 근데 그 원줄을 우리 바로 옆에서 낚시하던 김재훈 씨가 걸었어요. 그리고 농어를 끌어냈는데 저 농어는 우리 임홍균 프로가 앞에 낚은 그 농어죠. 맞죠?
예.
이 정리하면 그렇게 되는 거 맞죠?
아,
이야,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어떻게 또 이런 경우가 <laughs> 생겼습니다.
예, 우리 김재훈 씨는 와, 이 원줄로 농어 손맛을 보는 아마 우리나라 최초의 낚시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laughs> 와, 자, 지금 원줄이 지금, 자, 일단 갈무리를 한 다음에 우리 임홍균 프로가 낚은 농어 한번 들고, 잠시만요. 지금 제 쪽에도 여기 뭐 줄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자, 줄은 이제 갈무리가 됐고요.
아니, 제가 잡은 게 아닌데?
어?
<laughs> 제가 쳐준 라인을 <laughs> 동생이 걸었으니.
왜요? 왜요? 아, 그렇죠. 그래도 뭐, 자, 우리
야,
임홍균 프로님, 예, 와. 자, 한번 봐보십시오. 요게, 우리 임홍균, 예, 거상코리아 필드 테스트, 우리 임홍균 씨가 지금, 예, 이 고기 참 특이합니다, 이게.
어떻게 또, 야,
예, 제가 앞에 설명은 다 했죠. 자, 어떻습니까, 여기요? 이런 경우 경험한 적 있으세요?
어떻게, 처음이죠.
처음이죠.
처음이고요. 예, 일단 히트 과정에서 랜딩 중에 앞에 터쳤는데, 그 바로 옆에서 하고 있던 동생이 그 원줄을 또 터진 라인을 또 이제 걸어버렸네요.
예. 예. 원줄을 걸어가지고, 예.
걸면서, 자, 어쨌든 랜딩에 성공했습니다.
예.
이게 제 고기가 맞나요?
이 고기, 맞죠? 예, 맞습니다. 지금은, 비율로 따지면 뭐, 한 7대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일단 축하드립니다. 예. 재훈 씨, 예, 아까 그게 여섯 번째, 일곱 번째였는데, 또, 실제로는 우리 또, 임홍균 프로, 임홍균 씨 농어였어요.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오리지널 우리 김재훈 씨. 지금 몇 마리째입니까, 이게요? 깨미에 깨 있는 게 5마리입니까? 6마리입니까? 맞죠? 예. <laughs> 오늘 진짜, 예, 농어루어 취재 제가 수없이 다녀봤지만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
자, 우리 김재훈 씨가 우리 임홍균 씨가 놓쳤던 농어를 예, 무트로 올려놨고요. 그 바로 갈무리를 하는 과정에서 다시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지금 농어 제가 알기로 이게 7마리째인 것 같습니다. 7마리째요. 자, 동해 봄농어 지금 제대로 붙었습니다. 오늘 우리 김재훈 씨 오늘 물때 제대로 맞춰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김재훈 씨 오늘 완전히 때 농어죠. 예, 봄 때농어를 만났습니다. 지금 거의 뭐 1시간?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하고 이제 철수를 합니다. 늦게 온 우리 또 같은 조우들한테 포인트를 양보하고요. 지금 이제 철수를 하는데, 자, 실제로 낚시할 시간은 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습니까?
한 3, 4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입질 받고 뭐 준비하고 맞죠?
예.
자, 지금 총 8마리를 낚았고요. 뭐 숏 바이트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아까 보니까 농어가 무리로 들어와서 먹이 활동하는 그런 라이징하는 모습 직접 보셨죠?
예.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떼농어를 예상을 하셨는데, 예, 실제로도 오늘 떼농어를 만났습니다.
예.
자, 축하드리고요. 자, 요 동영상은 저희 디낚TV 또 통해서도 예, 또 업로드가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